자동차 보수도장 편법만 막아도 내 차는 안전해집니다. 자동차 보수도장에서 라카, 일 케이 프라이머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. 접착력과 내구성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곧바로 벗겨지는 불량의 원인이 됩니다. 이 케이, 삼 케이 프라이머 사용 여부. 제품명 확인은 필수. 열처리 건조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체크. 서페이서 공정은 보수도장의 기본입니다. 이 케이, 삼 케이 서페이서 사용 여부와 열처리 시간 기록을 반드시 확인. 수성 베이스 사용 확인, 그리고 반드시 수성 전용 투명 클리어로 마무리되었는지 확인. 경화 과정은 보수도장의 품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열처리 시간 기록, 각 제품별 건조 시간 준수 여부 확인. 공업사가 정직하게 작업을 진행했다면 작업 과정의 전체 사진을 기록으로 남길 수 있습니다. 고객에게 카카오톡을 통해 실시간으로 사진을 전송하면 부정행위가 발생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. 소비자가 한 가지씩만 확인해도 공업사는 절대 불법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정직한 보수도장을 응원합니다. 정확한 기준이 대한민국 자동차를 지킵니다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.